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사십이 강 일. 부동산 실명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실명제란 부동산의 실제 소유자의 이름으로 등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구체한 법률이 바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고, 이 법률이 나오게 된 경우는 배경은 바로 명의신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의신탁이 뭐냐면, 자, 이 부동산이 있습니다. 자, 부동산, 뭐 토지든 주택이든 건물이든 상관이 없고, 자, 부동산이 있는데 실제 권리자 갑이 있습니다. 자, 갑이 실제 권리자입니다. 그런데 워낙 부동산이 이 사람이 많아요. 많다 보니까 세금을 많이 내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세금은 누진되다 보니까 분산시켜 놓으면 어, 세금을 좀 적게 냅니다. 그래서 갑이 실제로는 소유하고 다 관리를 합니다. 수익도 하는데 이 부동산 소유자 이름만 을의 이름으로 한 거예요. 을. 을의 이름으로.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보통 가장매매 형태로 합니다. 가장매매. 자, 가장매매. 매매를 가장한 거죠. 자, 매매를 가장한 거고, 그리고서 가장매매를 했으니까 이전 등기를 하는 겁니다. 그 가짜 계약서에 의해서 이전 등기를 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전형적인 명의신탁입니다. 이 명의신탁을 금지하기 위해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 나온 거고, 이런 경우 갑을 뭐라고 그러냐면 명의신탁자 이름을 그, 그 빌려달라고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자, 명의신탁자. 자, 명의를 신탁자, 명의 빌려달라고. 자, 명의신탁 약정. 이건 명의신탁 약정이라고 그러고, 명의신탁 약정에 의해서 실권리자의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타인의 명의로 등기하게 하는 실제 권리자를 말하는 거고, 이 사람을 수탁자라고 합니다. 명의 수탁자. 자, 그 부탁을 받아들여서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 이 사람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이 관계를 요거를 바로 뭐라고 그런다? 명의신탁이라고 그래요. 명의신탁. 이 당, 명의신탁은, 예, 명의신탁은 당사자 간의 명의신탁 계약에 의해서 이게 이루어지는데, 이 명의신탁은 무효입니다. 무효. 예, 효력이 없다. 당사자 간 무효라는 게 반드시 무효. 그래서 이 명의신탁을 했을 경우에는 그 갑은 을에 대해서 자기 재산을 도로 찾아오려면은 명의신탁 무효를 이유로 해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이게 무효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 이렇게 가져올 수는 없고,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실, 저기 실제 진정 명의 회복, 진짜 내가 소유주다라는 증거를 대야겠죠. 뭐 재산세를 그동안 납부했다든가 하는 어떤 서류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걸 갖고 을이 주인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이다라는 걸 증명을 해서 환원시킬 수는 있습니다. 요것을 이렇게 무효로 한 거는 이거 범법 행위로 만들어서 신탁자나 수탁자를 처벌하는 법률 조항을 아주 엄히 적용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명의신탁에 대한 이렇게 세금을 포탈하는 게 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법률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만약에 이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명의신탁된 부동산에 대해서 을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 부동산을 누가 침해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무단으로 건물을 짓는다든가 뭐 병이라는 어떤 새로운 사람이 제삼자가 무단으로 침해했을 경우에, 자, 이거를 직접 배제 청구할 수 있냐의 문제가, 문제가 발생하는데, 을은 자기 이름으로 돼 있으니까 이 사람은 병 보고 어, 점유하지 마라. 어, 이거 제거하시오. 어, 소유권에 기해서 청구할 수 있지만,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자, 이 신탁자는 을을 대위해서, 대위해서 그러한 권리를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기 물건 자기가 관리하더라도 권한이 없는 거예요. 즉 명의신탁 무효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명의신탁 하지 말라는 취지로 이거를 한 겁니다. 이 제도를. 자, 그런데 이 명의신탁이 무효더라도 명의신탁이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어요. 명의신탁이 이게 예외적으로, 아, 예외. 예외적 명의신탁이 무효인데 예외적으로 명의신탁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정. 자, 어떤 경우에 인정되는가? 한 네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자, 이 네 가지 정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등기 담보. 예. 가등기 담보 같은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나중에 하겠다. 담보물로 돈을 빌려준다든가 해갖고 소비 대차에 의해서 돈을 빌려줬는데 금전 채권을 못 갚으면 나중에 내 걸로 한다. 그런 가등기 담보입니다. 두 번째, 그 양도담보. 예, 양도담보는 일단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합니다. 가등기는 가 임시 등기를 한 거고, 양도담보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하고 갑이 소유권 이전 먼저 등기하고 여전히 이 부동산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동산 등기를 할 때 가등기 담보 계약 또는 양도담보 계약서를 첨부해서 하기 때문에 그, 그 명의신탁을 하더라도 명의신탁으로 보질 않고 담보신탁으로 보기 때문에 인정이 되는 겁니다. 이건 민, 민법 및 민사특별법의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보호가 되는 거고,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 상호 명의 신탁입니다. 상호, 서로 상호 명의, 명의 신탁. 이 상호 명의 신탁은 뭐냐면 서로 이제 명의 신탁 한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두 사람 이상이 어떤 특정한 부동산이 있어요. 특정한 부동산이 있는데 등기는 갑하고 을, 갑 동시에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지분으로. 그렇지만 실제는 둘이 딱 땅을 구분을 지어서 갑은 이쪽에 집을 짓고 을은 이쪽에 집을 짓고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관리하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갑과 을이. 이렇게 실제적으로는 구분이 돼 있는 거죠. 그러나 등기부상 같이 공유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서로가 명의신탁한 꼴이 되는 거죠. 이거 상호 명의신탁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구분 소유자의 공유로 등기가 됐기 때문에 실제 그 이거는 서로가 지분으로 이제 지분 이분의 일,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로 갖고 있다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인정을 좀 해줍니다. 법률상. 근데 갑이든 을이든 서로 구분돼 있지만 어쨌든 등기부상으로는 공유 지분으로 이 하나의 필지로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을의 땅에 제삼자 병이 침해를 했다면 갑 역시 이 침해를 배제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갑의 땅에 제삼자 병이 침해를 했다면 갑도 물론 배제 청구할 수 있지만 을도 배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왜? 등기부상 갑과 을의 공동소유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합니다. 다만 이 상호명의 신탁에서 나중에 재산을 분할하는 경우, 재산 분할은 공유의 경우는 재산 분할할 때 원칙이 현물 분할입니다. 직접 잘라주면 돼요. 원칙이. 그게 어려울 때는 이제 금전으로 이제 분할을 하는데 경매를 한다든가 해서 판, 재판을 한다든가, 원칙은 공유물의 분할은 현물 분할이에요. 현재 있는 물건 그대로 반을 쪼개주면 되는데 이미 갑과 을이 반을 쪼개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재산 분할은 그 공유물 분할 청구할 필요 없이 그 지분 이전 등기 절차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지분을 이전한다. 이 등기만 하면 저절로 이건 해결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경우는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거, 세 번째는 법에서 인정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신탁법이라든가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신탁을 하는 경우, 이때는 법에 의한 거, 신탁을 하는데, 신탁을 하는데 명의신탁이 아니라 직접 진짜 맡기는 겁니다. 이거는 법에 의해서 맡긴다는 취지를 반드시 넣어줘요. 신탁법에 의한 신탁임이라고 한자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자, 그런 경우도 허락을 해요. 법에서 허락을 해주기 때문에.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종중이라든가 종중 아니면 이제 배우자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이런 경우에 종중은 이제 대표자, 대표자에게 이름으로, 이런 경우인데, 이건 옛날부터 관례적으로 인정해도 온 부분인데, 그 종, 배우자에게 이제 신탁을 한다든가 할 때 저런 것만 아니면 세금 포탈, 예, 세금을 안 내려고 그러는 거죠. 강제집행 면탈, 강제집행 안 당하려고, 그런 악의적인 법률을 위반하겠다는 악의적인 의도만 없다면 어, 다 세금도 낼 것이고, 그 강제집행이 아니라 법대로 사는 경우 한도 내에서는 인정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조세 포탈이라든가 강제집행 면탈, 아니면 어떤 법령상의 제한을 피하려고 어, 맡기는 거면은 금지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종중이 대표자 명의로 등기를 한다든가 배우자, 남편이 아내의 명의로 등기하다든가 이런 것들은 인정을 해줍니다. 물권 등기 같은 거. 이렇게 네 가지 경우만 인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시, 문제가 나오고 지문이 다섯 개인데 공인중개사 시험 문제는 지문이 딱 네 개 아니에요 지금. 이러면은 여기다 하나 추가를 한다든가 아니면 요게 종중 배우자 따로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요 중에 종중이나 배우자와 관련된 걸 살짝 바꿔버려요. 배우자에게 그 명의신탁하는 게 인정이 되기 때문에 조세포탈의 경우에도 유효하다 그러면 그게 틀린 거죠. 조세포탈이 아닌 경우에 유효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 내는 게 딱 좋은 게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명의신탁은 무효이나 제삼자는, 제삼자는 어, 악이든 선이든 유효하게 취득을 합니다. 그 명의신탁된 재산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구체적으로 이제 명의신탁 유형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세 가지 유형을 통해서 풀어보면 하하 하고 이해가 갑니다. 아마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들으면서 그 일, 이 차 동차 시험 수험생이라든가 아니면 어, 일 차 합격하고 이 차만 지금 공부하는 수험생이라면 지금 설명하는 게 예전에 들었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민법 및 민사특별법에 민사특별법 제일 마지막 부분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 나옵니다. 그런데 중개실무에서 왜 배우냐? 실제 중개실무 과정에서도 이게 필요합니다. 요 부분하고 요 다음 시간에 배울 그 주택임대차보호법 그리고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민사특별법에도 들어가고 중개실무에서 무지하게 많이 쓰여요. 주택임대차 중개실무 많이 하죠. 그리고 상가건물 임대차 중개업자가 많이 중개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지금 개, 개별 중개실무 법 다루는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다뤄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명의신탁 유형 세 가지가 있다는데 이제 하나씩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명의신탁의 유형이 어떻게 되고 제삼자 보호는 어떻게 하는지. 자, 제일 가장 흔한 게 첫 번째가 양자간 명의신탁이에요. 아까 예를 든 거, 그, 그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양자간 명의신탁. 자, 두 사람 사이의 명의신탁입니다. 두 사람 사이의 명의신탁. 아까 갑과 을을 얘기했는데, 자, 역시 이번에도 갑과 을을 예를 들겠습니다. 자, 갑이 자기 부동산을 자기 이름으로 하면 돈이 많이 들으니까 명의신탁을 합니다. 자, 명의신탁자. 명의자는 뺍니다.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을의 이름으로, 을의 이름으로, 을이 수탁자였고 허락을 해준 사람입니다. 수탁자 앞으로 뭘 한다? 자, 가장매매를 합니다. 가장매매, 매매를 가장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을의 이름으로 이전 등기를 합니다. 자, 이전 등기. 자, 요게 전형적인 양자간 명의신탁이에요. 그러면 이 명의신탁, 요 가장매매와 이전 등기는 유효다, 무효다? 무효다. 자, 무효다. 양자간 사이에서의 무효입니다. 그래서 결국 갑은 을에게 진정 명의회복을 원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명의신탁을 무효로 해서는 청구할 수 없습니다. 명의신탁 자체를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법에서. 자, 그런데 무효인데 요거는 둘의 관계에서의 그렇다는 거고, 이러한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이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법에서 지금 얘들이 면탈할 목적으로 이 짓을 하고 있는데, 을이 을이 병에게 그 부동산을 자, 이전했어요. 자, 매매, 양도 또는 이전. 자, 양도를 했습니다. 매매나 증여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전 등기를 한 거야. 등기도 했어. 자, 이 경우에 제삼자 병이, 제삼자 병이 과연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 명의신, 명의신탁은 제삼자를 보호한다고 그랬어요. 즉, 명의신탁의 무효는 양자 간의 무효지, 이 제삼자 병은 보호를 받아. 그러면 이 병의 등기는 어떻게 된다? 등기는 유효하다. 이 유효는 병이 이 을이 갖고 있는 부동산이 명의신탁을 알든 모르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선이든 악이든 다 유효하다. 다 유효하다. 저, 그, 가, 허위, 그, 비진의 의사표시하고 양자, 양자가 통정 허위 표시에 있어서는 악이면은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명의신탁에서만큼은 유효해. 유효. 유효. 악이어도. 왜? 등기부를 신뢰한 병을 보호하는 겁니다. 만약에 악이면 무효다 그러면 갑은 언제든지 되찾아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려고 이러한 명의신탁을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명의신탁 해갖고 수탁자가 그 땅을 팔아버린 변은 유효해. 상대가 알고 있어도. 그러면은 갑은 겁이 나서 이전 등기를 못하죠. 명의신탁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제도적으로 아주. 그런데 자, 병은 어떠한 경우에도 취득을 하는데 예외적인 게 있죠. 왜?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는 무효는 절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악인 것만으로는 갑이 주장을 못하지만, 만약에 병이 그 배임행위에 적극 가입한 경우, 배임행위, 을의 배임, 을이 갑을 배신하는 행위예요. 배임 행위에 적극 개입한 경우, 적극 가담한 경우, 가담 시에는 절대적 무효가 돼서 요때만 무효야. 요때만. 자, 이 절대적 배임행위 가담이 뭔 뜻이냐? 배임행위 가담 간단해요. 악의이면서, 악의이면서 팔라고 요구했을 때. 근데 악의인 상태는 아, 이게 명의신탁된 걸 알고 있는 건 상관이 없어. 그리고 을이 내가 팔겠는데 너 사겠냐 그랬을 때 알면서 사겠다 하는 거는 유효야. 그렇지만 명의신탁된 걸 알면서 병이 나한테 파시오 했을 때 그때가 적극 가담한 거예요. 팔라고 했을 때. 팔란 말 안 하면 상관이 없어. 예를 들어서 을이 팔겠다고 중개사무소에 내놨어. 자, 중개업자한테 내놨어요. 자, 이 경우에 중개업자 내놨을 때 중개업자가 병이 물건 사, 뭐 없나 하고 왔는데 그게 있어. 그래서 어, 내가 그거 사겠다고 한 경우에는 유효한 거예요. 유효한 경우 수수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중개업자. 유효한 거래가 되는 겁니다. 물론 요 중개업자가 있고 없고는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는 없어요. 그렇지만 유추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다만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은 무효인데 또 배임행위 한 걸로 유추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 을과 병이 부자관계야. <laughs> 그러면 설사 병이 그 팔라고 얘기 안 했어도 배임행위 한 거나 마찬가지야. 부자관계니까. 이렇게 인척관계, 부부관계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판례상 배임한 걸로 인정을 해버려요. 그러나 남일 경우에, 제삼자일 경우에는 배임행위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는 사, 저기 내가 사겠다고 한 적 없다고 판다고 해서 산 거다 라고 주장을 하면 유효한 겁니다. 갑이 그걸 증명을 해야 돼. 어떻게 증명을 해? 불가능하지. 그래서 제삼자 보호 규정이 무서운 겁니다. 명의신탁에 있어서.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양자간 명의신탁이었고, 이제 두 번째 삼자간, 아, 세 사람이 껴. 요 양자간 명의신탁에서 아까 갑과 을만 있었는데 한 명이 더 끼는 거예요. 자, 보자고요. 자, 두 번째. 아, 삼자간 세 사람이 이제 명의신탁이 하는데 세 사람이 끼는 거야. 자, 이러면 먼저 갑이 있어요. 갑이 매도인이야. 항상 우리는 갑을 매도인으로 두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러면 갑은 매도인이고, 매도인이 을에게 팔어. 자, 이 매수인입니다. 매수인. 자, 이제 매매를 했어요. 매도를 했어. 첫 번째 매도를 했는데 을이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를 하면 아주 깨끗해. 아무 문제 없는데 을이 부탁을 하는 거야. 내 이름 앞으로 하지 말고 제 삼, 여기 병, 병 앞으로 이전 등기를 해주셔. 이전 등기 해줘. 그리고 을과 병 사이에 무슨 계약을 하냐? 명의신탁 계약을 하는 거야. 명의신탁 계약을 해서 세 번째, 이 사람이 이전 등기를 일로 해주는 거야. 등기. 이전 등기를 병 앞으로 한 겁니다. 이런 경우. 이게 삼자간 명의신탁이에요. 이게 전형적인 삼자간 명의신탁인데, 자, 법률상, 법률상 이제 설명을 하자면 이 등기는 매도는 일단 유효해. 아, 유효하죠. 거래를 한 거니까 이건 유효한데, 이 등기는 일로 갈 등기가 일로 갔으니까 을로 갈 게 병으로 갔으니까 이 등기는 유효다, 무효다. 이거는 무효다. 무효다야. 그저 가 있는 거야. 왜? 등기소는 알 수가 없잖아. 등기소는 이전 등기 해줘요. 서류에 하자만 없으면 가서 뭐 일일이 확인할 것도 아니고. 등기가 무효라는 거지 실제 등기부에 무효라고 써 있는 건 아니에요. 등기가 무효라는 거야. 자, 이렇게 알면, 자, 그러면 이제 갑에게서 병으로의 등기는 무효니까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을은, 을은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효니까. 근데 하는데 직접은 못하고 갑을 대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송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전 등기는 이게 무효니까 나에게 이전 등기소에 등기해 주세요 하고 등기소 가서 신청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근거 서류가 없잖아. 그러면 뭐 어떻게 되냐? 을은 갑을 대위해서 갑과 을 사이의 이전 등기가 무효라는 소송을 해요. 무효 확인 소송. 그래서 이게 무효라는 걸 확인을 받은 다음에 그걸 근거로 무효가 됐으면 등기가 일로 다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매도한 계약서를 갖고 일로 다시 또 이전 등기를 하는 게 두 번을 해야 돼요. 대위에서 등기한다 그러면 두 번 소송을 해야 돼요. 돈이 얼마나 들어가요? 소송하려면 돈 들어가는 건데 다. 자, 요렇다는 거고, 지금 일단 이렇게 무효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자고요. 이 등기는 무효야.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등기는 무효라는 건 일단 아는 상태에서, 이러한 상태에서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요. 유지가 되는 경우에 병이 이 물건을 팔아먹었어, 정에게. 예, 정에게. 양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표현하고 등기를 했어. 자, 등기도 했어. 이런 경우에 정은 선이든 악이든 제삼자 정이니까 다 유효하게 취득을 합니다. 유효. 유효하게 취득한 거야. 근데 무효인 경우는 똑같아, 아까고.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한 경우에 그때만 무효인 거예요. 근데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던 걸 어떻게 알아? 모르잖아. 그러니까 유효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삼자간 명의신탁입니다. 자, 삼자간 명의신탁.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계약 명의신탁이에요. 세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는 계약 명의신탁. 계약 명의신탁은 지금 요거는 삼자간에 갑이 을에게 파는데 을이 부탁을 해서 병에게 준 거고, 제삼자 명의신탁은 일단 요거는 있다. 똑같이 설명이 되는 부분 지워버리고, 이 상태에서 자, 요 그림이 똑같이 운영이 되는데 이제 살짝 바뀌어요. 자, 아, 일단 여기다 표시를 합시다. 자, 요거 삼자간 명의신탁을 그대로, 이건 무효라고 그랬는데 계약 명의신탁은 이제 갑이 있어요. 자, 갑. 비교해서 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매도인, 매도인 있고, 갑이 매수인이, 자, 병이야, 병. 병이 매수인이야. 자, 병. 병이 매수인. 그래서 매매를 하고 이전을 일로 해줘. 매매도 하고 이전 등기도 해줬어요. 이전 등기. 등기도 다 해줬어. 유효야 무효야? 유효죠. 이건 무조건 유효야. 갑에서 병으로 다 했잖아. 그런데 그 이면에 계약 명의신탁이니까 을이 뒤에 도사리고 있어. 을이 명의신탁 부탁을 한 거야. 돈도 을이 대준 거야. 을이 대준 거야. 그러면 갑은 병 뒤에 을이 있다는 걸 안다 모른다? 몰라. 모르는 상태야. 이런 상태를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그래요. 아까는 요게 만약 갑이 을이 병 뒤에 을이 있다는 걸 알면 알면 삼자간 명의신탁이 되는 거고, 모르면 계약 명의신탁이에요. 즉 을과 병이 계약을 해서 명의신탁을 했다는 얘기예요. 갑은 몰라. 매도인은 몰라. 자, 이 경우에 이 경우 이 경우에 다 유효, 매매도 유효하고 유효하니까, 자, 이런 경우에 그 을은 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아니 병에게 할 수 있다 없다? 유효한 거는 돌려달라는 말 못해. 유효한 거는 할 수가 없는 거야. 다만 저건 할 수 있지. 자기가 뒷돈을 대줬으니까 돈 도로 달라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부당이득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지만 이 그 뭐야 사실상의 권리 행사, 즉 그 갑에 대한 그 대위에서 병을 대위해서 뭐 갑을 대해서 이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매매 계약상의 어떤 권리도 행사할 수 없다. 왜? 모르니까. 을이 입장. 갑은 어디까지 병하고 매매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을은 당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이런 명의신탁 안 할 거냐. 근데 이 상태에서 병이 역시 정에게 팔았어. 양도를 했어. 이 경우에 정은 선이든 악이든 똑같아. 다 유효하게 취득을 해. 언제만 취득을 못한다? 배임행위에 적극 가입한 경우, 적극 가담한 경우, 즉 알면서 악이면서 나한테 파쇼했을 때만 무효고, 아니면 병과정이 뭐 부자관계라든가 이런 경우일 때만 무효고, 그렇지 않으면 다 유효야. 즉 이게 바로 제삼자, 제삼자에게는 그 명의신탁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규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렇고 예를 들어 경매 같은 경우, 자, 경매를 생각해 보자. 경매는 어떤 경우냐면, 경매는 이 경우야. 이 경우. 경매는 갑이, 갑이 법원이야. 자, 이 갑이 법원인 경우, 법원에서 파는 게 경매잖아요. 법원에서 부동산 파는 게 경매라고 여러 사람들 불러놓고 그 중에서 돈 제일 비싸게 써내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냥 경매. 경매 같은 경우, 경매 을이 뒷돈을 대 병에게. 그리고 법원에서는 을이 병에게 뒷돈을 댔는지 아닌지 관심도 없어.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어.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지. 서류로만 다 진행이 되는데, 경매를 하는데. 그러니까 을이 병에게 뒷돈을 내서 낙찰을 받았을 경우에 이 병의 소유권은 무조건 유효한 거예요. 계약명의신탁하고 똑같아. 그리고 이거는 명의신탁을 그 했어도 이 병이 소유권자야. 이 낙찰자가 소유권자예요. 즉 낙찰을 받고 싶으면 직접 받아라야. 직접 받아라야. 결국 병, 을은 병에게 돈 빌려준 사람일 뿐이지 아무 권리가 없는 거예요. 둘 사이의 문제지 그거는. 경매로 낙찰받은 거는 그, 그 대금 부담한 사람, 대금은 을이 냈다 하더라도 낙찰받은 사람의 소유권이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그 판례에 의해서 규정이 된 건데, 양자간 명의신탁은 쉽게 이해를 해요. 그리고 삼자간 명의신탁이 좀 어려운 게 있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더 잘 알아. 이거는 이해를 빨리 해. 아, 매도는 일로 하고 등기만 일로 한 거니까 등기는 무효다. 아, 그래서 대위에서 등, 가져올 수 있다. 그리고 제삼자. 근데 오히려 계약명의신탁 자꾸 헷갈려해. 그리고 계약명의신탁은 어느 경우에 이런 게 많이 발생하냐면, 자, 갑은 매도인이야. 일반이니까 몰라. 관심도 없고 이 사람은 그냥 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 몰라. 주로 이 을이 회사인 경우, 우리 회사이고 이게 회사의 임원들이에요. 회사에서 비자금 조성할 때 아니면 그 회사 보유 토지가 워낙 많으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니까 재산을 분할시켜 놓는 거예요. 그럴 때 써먹는 거야 주로 이게. 합의 전에 알 수가 없죠. 어, 뒤에 그 사람 뒤에 회사가 있는지 뒷돈 대주는 사람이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고. 그래서 이게 바로 전형적인 계약 명의 신탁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부동산 실명제에서 부동산 실권리자는 반드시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명의신탁은 유효다 무효다? 무효예요. 무효. 불법 행위입니다. 명의신탁을 하면 위탁자나 신탁자나 다, 아, 위탁자가 신탁자입니다. 신탁자나 수탁자나 다 처벌받아요. 벌이 아주 엄하게 처벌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명의신탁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명의신탁은 당사자가 무효지만 제삼자는 선이든 악이든 유효하게 취득한다는 이 규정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사십이 강 일. 부동산 실명제, 부동산 실권리지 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을 같이 공부했습니다. 자, 힘내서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